같이 막 파티를 하고 이제 2차를 다들 가자고. 근데 저는 다음날 새벽 예배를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고 가겠다. 내일 또 예배를 가야 된다. 들려서 아유 노래 한 곡만 하고 가. 막 이렇게 <laughs> 가자마자 그 노래부터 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아, 저는 갑니다 이제 이러고 왔거든요. 거기에 계셨던 분들이 뭐 방송 관계자분들도 계셨고 뭐 영화를 제작하시는 분도 계셨고, 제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모임이었다면 아마 안 갔을 거예요. 아, 내가 여기 있어야 일이라도 하나 더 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때는 그냥 새벽 예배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마음이 제 안에 너무 가득했고 그 시간이 저에게 너무 큰 기쁨이었던 거예요. 나에게 뭔가를 공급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는 없다라는 걸 명확하게 알게 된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냥 너무 당당하게 거기에서 그냥 그렇게 나왔고 하나님과 보내는 그 시간이 행복했고.